지면을 따라서 이렇게 볼을 쳐주면 굉장히 상황이 편해지는데, 이 지면을 기울여서 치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뒷땅도 맞고 그걸 보정하기 위해서 뭔가 다른 생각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primary와 secondary를 빨리 생각하셔야 되는 게, 만약에 이게 짧은 채예요. 이게 짧은 채라면 얘기는 단순해집니다. 이게 뒤에다 놓고 이렇게 손목 꺾어서 이 이렇게 평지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단순해져요. 이 숏아이언이 아니라 웨지가 아니라 롱아이언이다, 이게 긴 채다 그러면은 뒤에 놓고 이렇게 치게 되면 절대적으로 칠 번 이상 올라가서 롱아이언이나, 아, 만약에 필요하면은 하이브리드까지도 쳐야 되는데, 이게